예, 전쟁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그 출애굽 이 세대를 통한 진짜 강력하고도 위대한 가나안 정복의 그 전쟁과 역사의 기록입니다. 자, 오늘 이제 어제는 기브온 족속을 구하면서 사실상 남부연합군과 그 남쪽에 있는 모든 왕들을 죽이고 그 땅들을 점령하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보면 큰 덩어리로 보면 있잖아요. 요단을 건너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했더니 기브온 족속이 와서 제 발로 와서 화친하고 항복을 했죠. 그랬더니 다섯 나라의 연합군이, 남부연합군이 떼를 지어가지고 기브온을 쳐들어 공격할 때 가서 기브온을 구하면서 그 다섯 왕들과 남쪽 일대를 다 점령을 했고요. 그 다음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또 북방에 있는 모든 족속이 떼를 지어가지고 막 그 하나하나를 점령해 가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남부연합군의 그 연합전쟁, 그 다음에 북방연합군의 연합전쟁으로 사실상 가나안 정복의 역사가 순식간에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성경의 기록으로 보면 순식간이지만 다 또 그 성읍 하나하나를 점령해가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은 더, 더 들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의 일사천리로 이 가나안 정복의 역사를 완벽하게 위대한 승리로 이끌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하솔왕 야빈, 이 하솔이라는 나라의 왕이 주축이 돼가지고 이 소식을 듣고, 무슨 소식일까요? 예, 남부의 연합군과 남부의 왕들이 다 떼를 지어가지고 여호수아와 싸웠는데 완전히 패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북쪽에서도 비상이 걸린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오밥, 시브론 왕과 압삽왕과 북쪽 상지와 기네렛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 또 동쪽 서쪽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을 보내서 그 모든 군대를 모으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가나안 땅에 남은 족속들이, 중부와 북쪽에 있는 남은 족속들이 다 한꺼번에 모인 거예요. 그래서 큰 전쟁이 벌어진 거죠. 자, 사 절 봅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얼만큼 많다? 해변에 수많은 모래와 같다. 진짜 막 떼거지로 몰려온 거예요. 떼거지로. 중북부에 있는 모든 군사는 모아 모아 모아서 한꺼번에 다 모아온 겁니다. 근데 거기에는 어떤 것도 있다? 말도 있었고 병거도 있었다. 지금으로 말하면 뭡니까? 최신식 최첨단의 그러한 무기를 끌고 온 거예요.
자, 이런 모임, 이런 움직임이 그냥 단순히 전쟁의 상황과 전쟁의 흐름이나 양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만은요. 자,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뭐하게 하신 것이라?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리하. 전장의 양상과 흐름에 따라서 그렇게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보지만 뭐요? 하나님이 그들을 다 움직이신 거예요. 그들을 완악하게 하사 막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거죠. 일으키셔가지고 그냥 모래, 해변에 모래와 같이 떼거지로 몰려가가지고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어떻게든지 뭐 해보려고? 이겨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못 이기죠? 수가 모래에, 음? 해변에 수 같고, 그 다음에 말과 병거, 최첨단의 무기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많은 수가 떼거지로 달라지는데 어떻게 이스라엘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해보잖아요. 어, 뭐 설사 지지는 않았어도 상당한 피해와 희생자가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눌러 이겨버릴 수가 있냐 이거예요. 왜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수가 문제가 아니에요. 말과 병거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모든 족속이 다 일어나서 떼거지로 덤빈다고 해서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진영에는 누가 있죠? 네, 여호수아가 있기 때문입니까? 아, 막 용맹스럽고 뛰어난 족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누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 자신의 싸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순간에서도 어떤 고난과 도전과 역경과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람을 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믿습니까? 예, 우리 교회가 비록 이렇게 외진 곳에, 예, 참 인구의 유동도 없는 이런 지역에 있어도 여전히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누구이다? 우리 예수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지키시고 이 교회를 책임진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내 생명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이 한 가지를 기억하고 믿고 나가면 하나님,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여러분, 과거에요, 그 유럽의 교회들이 얼마나 큰 교회였습니까? 거의 국가적으로 그렇게 기독교 국가였던 그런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흔적도 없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저기 뭐예요? 중앙아시아라든가 이런 나라들 보면은 그 과거에 얼마나 기독교가 융성했던 그런 나라들이 다 이슬람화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건과 환경이 아니라 오늘 여호수아와 그 여호수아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하나님 그분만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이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들이 이렇게 떼거지로 바다의 모래의 수와 같이 말과 병거 최첨단의 무기를 끌고 쳐들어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보세요. 육 절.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 남부의 연합군보다 더 많은 수, 더 강력한 군대가 쳐들어온 겁니다. 자, 육 절 읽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입니다. 읽겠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뭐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한번 다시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위축되지 말아야 됩니다. 어? 여러분 위축되지 말고 겁먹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있잖아요. 아직 전쟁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뭘 명령을 합니까? 내가 이맘때에 내일 너희 앞에 그들을 넘겨 다 몰살시킬 것이다. 그리고 뭘 명령해요? 너는 전쟁에서 이기면 말, 그들이 타고 온 말 뒷발의 힘줄을 다 끊어라. 그리고 그들이 타고 온 병거를 다 뭐 해버려라? 불살라 버려라. 여러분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말이에요? 이미 승리를 전제로 하는 말이에요. 내가 이 사람들 다 너한테 붙여 다 몰살시키겠다. 그러면 넌 전쟁 끝나면 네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뭐라고요? 그들이 타고 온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라. 더 이상 말의 기능을 못할 정도로. 그리고 병거를 다 불살라 버려라. 여러분 이게 아주 특별한 명령입니다. 왜 이런 명령을 내렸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전쟁이 끝나간다는 걸 하나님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우리가 여기서 여러 가지를 추측하거나 예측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가나안 이 원주민과 일곱 족속을 삽시간에 순식간에 다 정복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감이 붙어요. 오? 이거 별것도 아니네. 이 사람들이 더 욕심을 낼 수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쟁을 마무리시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어도 하나님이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의 경계가 있다 없다? 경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경계에서 멈춰야 돼요? 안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그런데 지금 요단을 건너 여기까지 밀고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아이고 그, 그 이후에도 땅이 있어요 없어요? 계속 있다 이 말입니다. 이 요새를 몰아가지고 아주 계속 밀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시는 겁니다. 그들에게 주신 기업까지만이에요. 왜? 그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뭐였기 때문에? 심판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 족속의 심판이 끝나면 끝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기까지만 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의욕이나 우리의 욕심이 앞서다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넘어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한번 다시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시고 원하시는 것까지. 예, 하나님은요 분명히 기업의 경계를 이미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 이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그런 말과 병거들을 얻게 되면은 그걸 자기들의 군사력으로 이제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들이 누구를 의지하지 않아요? 예, 자기들이 지금까지 수도 없고 특별한 군사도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이렇게 강력하고 위대한 승리를 이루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뭐예요? 이들이? 예, 말을 의지하고, 야, 우리도 최첨단의 병거를 가지고 있다. 그걸 의식하고 그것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예요? 전쟁 끝나자마자 모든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라. 그리고 병거를 다 불살라. 이건 여러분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진짜 바보짓 중에 상바보짓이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좋은 군사력을, 어? 이거 어디 갖다가 팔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왜 이걸 갖다가 이 멀쩡한 말들을 왜 다, 어? 힘줄을 끊으며 이 병거를 왜 불살라요? 왜 불살라? 이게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여러분, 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원하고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할 것 없을 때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다가도요, 우리가 뭔가 의지할 것, 힘이 될 것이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그렇게 훈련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나는 가난한 가운데서도 풍부한 가운데서도 자족할 것을 스스로 뭐했다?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없어서 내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무나 풍족해서 하나님 앞에 나태하거나 혹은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십일 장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요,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자, 전쟁이 끝났습니다. 팔 절로 그냥 끝나버립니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쳐 죽였어요. 자, 전쟁이 끝나자마자 여호수아가 무슨 일을 하는지 보세요. 구 절 읽겠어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그대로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했어요. 전쟁 끝나자마자 여호수아는 제일 먼저 이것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걸 볼 때 여호수아는 이미 하나님 마음을 읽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전쟁을 끝내라고 하시는구나. 더 이상 욕심을 내지 말라고, 그리고 이것들 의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딱 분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의 위대한 승리의 바로 원리고 핵심이라는 겁니다. 한번 땄습니다. 명령하신 말씀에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모든 행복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연약하지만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 막 교회가 막 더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딱 정해야 돼요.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어떤 목표와 계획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어디까지 허락하시는가를 잘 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이 구절의 이 말씀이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십이 절로 가볼까요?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뭐와 같이 명령하신 것과 같이 하였다. 십오 절로 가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행하여 그대로 행하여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할렐루야. 여호수아는 다른 것을 신경 쓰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쭉 내려가 봅니다. 이십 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뭐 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이십삼 절 마지막 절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뭐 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할렐루야. 한번 땄습니다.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여러분, 이게 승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디까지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우리는 항상 분별해야 됩니다. 내 의욕이나 내 욕심이 앞서서도 안 되고요. 말씀하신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 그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여 저와 여러분도 여호수아처럼 승리하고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